안녕하세요, 최현우입니다. 제가 오늘 펭귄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펭, 일반 펭귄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같이 가요. Let's go! 저 물고기를 최대한 많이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많이 좋아하시나요? 저는 그렇게 좋아하는 거 아닌데 여러분들 위해서 그냥 이렇게 펭귄 영상 찍은 겁니다. 여러분들이 펭귄 게임 좋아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기 바랍니다. 듣기 획득했네요. 빨리 물고기를 빨아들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거의 물고기 보너스라고 보면 되죠. 제가 이거 만점은 넘을 수 있을까요? 아, 산자 못 먹었어요. 아, 어떻게 저걸 못 먹지? 호화는 엄청 재밌더라고요, 저는. 여러분들도 그러시나요? 오케이! 물, 물고기 보너스 얻었습니다. 빨리 먹어야 돼요, 이거. 속도가 점점 빨라지거든요. 여러분들 이거 만점 넘어보셨다면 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감사하겠습니다. 고기 보너스입니다. 빨리 먹어야 되는데 이거. 빨리 먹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구간 슬라이딩 슬라이더입니다. 엄청 빨라요 이거. 근데 아쉬운 점이 이게 어, 물고기를 못 먹어요. 여러분들 이거 엄청 빨라졌죠? 초청 돌파했습니다. 조심하시고요. 문이 열립니다. 자, 그리고 자, 문어 또, 아, 아쉽게 저는 여기까지였습니다. 이대로 끝나면 재미없으니까 한 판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트 사고요. 하트는 죽으면 그거 부활해주는 거예요.
어, 저 만점 넘었으면 좋겠네요. 만점 넘을 수 있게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물고기 보너스 천점 돌파하였습니다. 뭐지요? 방금 좀 약간 랩이 걸린 것 같아요. 있는 구간 또 왔습니다. 로켓 라이더. 제가 지금 로켓 배송을 해드립니다. 로켓 배송 해드립니다. 어, 죽었지만 하지만 다시 부활. 점점 돌파했습니다. 지금 속도가 엄청 빨라졌습니다. 물고기 보너스 빨리 먹도록 하겠습니다.
물고기 상자 나왔습니다. 지금 물고기 엄청 많이 먹었습니다. 물고기가 지금 천오백 넘어요. 아, 죽었습니다. 그럼 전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그럼 안녕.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마세요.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안녕. 코로나를, 코로나 조심하세요. 우리 코로나를 이겨냅시다.